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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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화이가, 화이가 아빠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아빠의 기지.
아빠를 만나러 갈까, 우리?
응.
자, 그럼 해봐. 화이가 구슬, 아니, 아니. 엄마 하는 것처럼 해봐. 구슬 놔봐. 자, 이렇게 들고. 어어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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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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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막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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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찾아. 어, 막혔어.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아빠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 여기도 아니야. 어떻게, 어떻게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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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간다, 안 간다. 어, 아빠 만났어. 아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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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야.
어. 와, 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살살, 살살, 살살 하면서 구슬길을 만들어줘요. 옳지. 살살, 옳지. 알았어. 오, 오.
던져를, 던져를, 때려줘, 때려줘, 가볼까?
그래, 가봐, 살살. 옆에 잡고, 잡고, 출발. 출발. <laughs>
진짜다.
들켰어? 누구한테 들켰어? <laughs> 어, 어, 여기, 여기, 여기로 나와야지.
진짜.
여기로 나와야지. 옆으로, 이렇게. 옳지, 살살, 살살. 오, 마의 구간입니다. 나왔습니다. 오, 다시 나왔습니다. 오, 오.
아빠, 아빠 옆 던져서 안 맞잖아.
아빠가 못 만나고 있어. 화이야, 빨리 와. 화이야, 빨리 와.
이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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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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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좋아요. 어떻게 가야 돼?
아, 이게 봐요.
음, 또, 어떻게 해요?
이, 이. 알바요?
에, 에,
알바요? 알바요?
응? 엄마, 어떻게 해요?
알바?
아, 응?
집이죠? 타, 타, 태경이 가라고 했죠?
응? 응? 크게 가야겠어요?
어,
응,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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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아,
알바? 이거요? 알, 두 개, 알바?
아, 아, <laughs> 아, 아.
알바? 알바? 아까 왜?
아, 아, 어. 괜찮아요, 엄마. 엄마 괜찮아요. 아,
내가 해줄게, 엄마가.
응,
우리 말고.
응.
알바? 이도? 이자? 아, 들어가야 해봐.
어?
이봐.
응?
왜요, 왜요, 따따따. 니 이봐.
어?
이요, 따따요.
응?
따따따.
아, 네, 고맙습니다. 응, 네.
해봐. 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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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해봐. 아,
고맙습니다.
아유 무서워. 나 환장하겠네.
엄마! 그 뭐야? 엄마, 엄마!
무지요. 무지 바른겨. 이거 다 얼굴 다 전체 다 발랐어. 아이고 무서워.
야!
아이고 무서워.
이게 뭐야? 얼굴에다가 이게.
아이고 무서워.
하이, 네가 이 얼, 이쁜 줄 알아, 지금?
아 괴물 같다 괴물. 아이고 괴물.
어머, 나 무슨 화상 입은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괴물.
와!
할아버지 놀라지 마.
아, 야, 야, 저,
아우 무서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려. 뭐? 뭐, 네 얼굴 보고 싶어?
응.
보고 싶어?
응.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응.
춤추. 춤추. 거기, 춤춰봐. 어? 아유, 잘한다.